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야신김동우 스타 지목하셨고요. 에이씨티 가지고 계십니다. 육천삼백삼십 원에 십 퍼센트 부탁드려요 라고 하셨어요. 긴 하락을 깨고 오늘 드디어 한 칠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계속 들고 가도 되는 거죠, 스타님?
아, 지금 에이씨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장품 관련, 관련주인데요. 뭐 최근에 이제 중국, 어, 중국 관련해서의 어, 소비의 관, 어, 이제 전망을 좀 예측하다 보면 어, 좀 나아질 거라는 이제 그런 전망들이 나오다 보니까 어, 화장품 관련주들이 이제 소비재로 해서 어, 전, 전반적으로 많이 올랐어요. 근데 거기에 어, 아마 틈타서 같이 오른 것 같은데요. 지금 에이씨티 같은 경우는 작년 지금 어, 매출이라든지 그리고 순이익 부분도 적자 전환을 했고요. 어, 매출액 자체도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깝게 많이 줄어든 그런 이제 실적이 아주 악화된 그런 케이스고요. 그래서 현재 상태로 놓고 보자면 사실, 어, 육천 원대가, 어, 단, 단기간에는 이 주가의 어떤 한계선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어, 지금 진입가가 육천삼백삼십 원이신데요. 어, 만약에 지금 다시 한번 육천 원대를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지 못한다면 올라온다 치더라도 육천오백 원이 한계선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지금 구간은 하단에 지금 오천 원대 구간이 오늘 상승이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어, 오늘 상승이 만약에 나오지 못했다라면 오천 원대가 이탈이 된다면 다시 한번 사천 원 중반 혹은 그 하단까지도 하락이 가능한 그런 상태였어요. 어, 그나마 지금 오늘 상승이 좀 나왔, 나왔고요. 내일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준다면 일단은, 어, 지금 보유 지분이 지금 많지는 않으시기 때문에요. 어, 오천구백 원 그리고 육천 원대의 돌파 꼭 확인하시고 그 이후에 어, 진입가 근처가 온다면 일단은 한번 청산 한번 하시는 게 좋을 듯 싶고요. 만약에 다시 한번 오천 원대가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면 일단은 정리하시고 타 종목을 한번 갈아타 보시는 게 좋을 듯 싶어요. 어, 지금 향후에 지금 매출이라든지 특별한 이슈가 지금 없고요. 화장품 그 테마로 인해서 그 분위기에 따라서 단기 상승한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업체로만 놓고 보자면, 어, 그다지 향후에 주가의 어떤 호재는 없어 보인다. 지금 시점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단기 반등 시 일단 정리하시고, 어, 다른, 어, 실적 위주의 종목군들을 한번 갈아타 보시길 권유드리겠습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